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저는 지금 수원지방법원에 나와 있는데요. 조금 전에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에 대한 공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쌍방울 그룹 김성태 전 회장이 이재명 대표의 방북 비용을 대납해줬다, 뭐 이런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근데 오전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변호인이 아무도 출석하지 않았어요. 이화, 이화영 전 부지사 측 변호인이 아무도 출석하지 않아서 공전됐고, 오후에 이제 계속 예정돼 있는 증인신문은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오전에 공전된 이유가 이화영 전 부지사를 주로 변론하고 있던 법무법인 해광 측에서 어제 사임서를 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해광 측이 두 차례 출석하지 않았었는데 그때 출석을 했던 법무법인 덕수 측에서, 그때 덕수 측도 사임계를 냈죠. 어, 증거의견 내고 재판부 기피 신청 내면서 어, 사임서도 함께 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법무법인이 다 연달아서 사임서를 내, 내서 오늘 아무도 출석하지 않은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이제 공전을 하고 이제 오전이 마무리가 되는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이제 별도의 통로로 빠져나가는데요. 어, 연세 좀 지긋하신 방청객 한 분이 아주 짧은 시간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대화를 나눴어요. 몇 초밖에 안 돼요. 이제 이 그 법정 경위들이 제지를 하니까 충분한 대화를 나누지 못하고 몇 초가량 짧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봤거든요. 근데 그분의 얘기를 법정 밖에서 들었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인 겁니다. 어, 이분의 에, 전언은요, 어제 김모 변호사가 오후에 이화영 전 부지사를 구치소에서 접견하기로 예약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약된 시간 전에 검찰에서 연락을 해와서 김 변호사한테 우리가 이화영을 소환해서 조사를 할 거다 오늘. 그러니까 접견하려면은 검찰청사로 와서 접견해라. 구치소에 가봤자 이화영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김 변호사가 마침 본인 시간도 빠듯하고 해서 잘됐다 싶어서 어, 구치소가 아니고 검찰청사에 가서 접견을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검찰에서 한참 뒤에 다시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이화영이 변호인 접견을 거절했다. 그러니 오지 마라. 물론 요 대목은 그 김 변호사의 증언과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변호인 접견이 예정돼 있었는데 검찰청사로 불러서 조사할 거니까 검찰청사로 와라 라고 했다가 다시 어, 그 피고인이, 피의자가 접견을 원치 않는데 거절했어. 그러니까 오지 마 해서 결과적으로 접견을 하지 못하게 한 것 아니냐. 그래서 이분이 법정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를 상대로 직접 확인을 한 겁니다. 그거 확인하러 왔대요, 오늘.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두 가지를 물어봤다는 거예요. 어제 변호인 접견 거절했냐? 아니, 그런 사실 없어. 아니, 이렇게 답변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 검찰에 가서 조사받았냐? 아니, 안 받았다.
그러니 이분이나 이화영 전 부지사 배우자 입장에서는 어라? 검찰이 결과적으로 변호인 접견을 방해해놓고 오늘 법정에 와서 뭐, 뭐 사법방해 행위가 있네, 변호인들이 뭐 무단으로 불출석하고 있네, 그러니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말인가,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김 변호사, 어제 접견이 예정돼 있었던 김모 변호사와 방금 제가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통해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어제 오후 네 시에 접견이 예정돼 있었다는 거예요. 어제 오후 네 시에 구치소에서 접견을 하기로 예약이 돼 있었는데 오후 한 시 삼십 분 무렵에 검찰에서 전화가 왔다. 우리가 이화영 소환 조사할 거다. 구치소 가면 접견 안 되니까 접견을 할 거면 검찰로 와서 검사실에서 접견해라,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 다섯 시에 접견을 하기로, 어, 이야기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후 세 시 반 무렵에, 그러니까 두 시간 반가량 지난 시점이죠. 첫 전화통화한 이후에 검사실에서 다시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뭐라 하더냐, 아, 이화영이 검찰에 출석 안 한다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접견할 수가 없다. 접견 못 한다라고 하-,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대목이 이 사십 년지기 지인이 이야기한 것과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사십 년지기 지인은, 이 사십 년지기 지인이라는 것은 이화영 전 부지사 그리고 그 배우자와 사십 년지기 선배 관계래요. 본인이 선배래요. 그러니까 오랜 지인 관계인데, 그러니까 뭐 배우자한테 듣든지 누구한테 들었겠죠. 이분의 증언은 두 번째 통화에서 검찰이 얘기한 것이 이화영이 접견 거절했다라는 것인데, 이 당사자인 김 변호사의 얘기는 이화영이 검찰에 출석하지 않는다고 한다. 그러니 오면은 접-, 와도 접견할 수 없다. 요 대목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기회가 되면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아니 나는 다섯 시에 검찰에 가서 접견을 하기로 시간 조정, 장소 조정을 했는데 갑자기 세 시 반에 전화가 와서 여기 와서 접견할 수 없어 라고 하니까 그럼 구치소로 가야 되는데 예정돼 있는 구치소 접견 시간은 오후 네 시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 사무실이, 김 변호사 사무실이 경기도 부천이어서 수원구치소까지 가려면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을 잡아야 된대요. 삼십 분 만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제 접견을 하지 못했다. 검찰이 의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검찰이 우리가 조사할 거야 라고 했다가 검찰로 와 라고 했다가 여기서 접견 못해 라고 통보를 하는 바람에 시간을 몇 시간을 다 까먹어서 예정돼 있는 접견도 진행하지 못한 결과가 된 겁니다. 근데 이 김 변호사의 얘기는 어제 접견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 왜냐하면 계속 두 차례 공전이 됐고 최근에 재판이, 그리고 오늘 재판이 예정돼 있어서 하루 전인 어제라도 접견을 했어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럼 어제 접견 결과에 따라서 본인이 선임을 했을 수도 있고 선임계를 내고 오늘 출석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결과가 됐을 수는 알 수, 알 수 없지만 오늘처럼 뭐 변호인들이 뭐 무단으로 불출석하고 무슨 뭐 배우자나 또는 이재명 측에서 어? 사법 방해 행위를 하기, 하고 있고 이런 주장이 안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만약에 변호사 접견이 예정돼 있는 사람을 구치소에서 데려다가 조사를 하려면 그 당사자하고 협의를 했었어야 될 거 아니냐, 얘기를 했었어야 될 거 아니냐. 우리 오늘 검, 조사가 필요한데 검찰청사에 와서 조사받다가 검찰에서 변호인 접견하면 안 되냐, 우리가 연락해 줄게, 뭐 이렇게 좀 협의를 하거나 대화를 했었어야 하는데 그 대화를 했는지 이야기를 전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법정에서도 검찰은 나모르새 하고 있거든요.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이 뭐라고 하냐면, 재판장하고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오전에 법정에서 재판장이 이제 몇 가지 사실 확인을 하는 거죠. 야, 이거 변호사 안 돼, 다 출석하지 않아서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가 어, 법무법인 해광 측에 어제 사임서를 낸 법무법인 해광 측에 제, 계속 변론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내가 이제 인신이 갇혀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설득하는 게 쉽지가 않다. 그리고 최근에 다른 변호사가 이제 두어 차례 몇 차례 에, 접견을 했는데 그 전, 변호사도 갑자기 접견이 취소가 됐다. 내가 지금 갇혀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은데 시간을 좀 다오. 그러면은 내가 다시 사선 변호사 어, 선임을 해서 어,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검찰이 뭐라고 하냐면 그 접견 예정돼 있다라고 하는 김 변호사, 그 사람은 아직 선임도 안 돼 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상, 상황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판단이 된다. 그 판단을 왜 검찰이 합니까? 고양이 쥐 생각하는 거예요? 왜 검찰이 그런 걸 판단을 해요? 김 변호사 얘기대로 이분은 이화영 전 부지사 이 사건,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돼 있는 사건을 변론을 이미 하고 있어요. 경기도 평화국장 변론을 맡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본인 입의 발언에 의하면 최근에 이화영 전 부지사를 네 차례나 접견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접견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결과적으로 검찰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 바람에 예정돼 있는 접견을 하지 못하게 됐잖아요. 근데 검찰이 그거는 전혀 뭐 나 모르세 하고, 그 변호사가 선임도 안 돼 있고 이거 이해를 하고 있어? 아마 못하고 있을걸? 그러니까 빨리 국선 변호사 선임해서 빨리 재판 진행해줘 라고 재판장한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검사가 아... 재판장을 향해서 또 무슨 주문을 해요. 이 법정에서는 독특하게 지난번도 그렇고 지지난번도 그렇고 재판부의 재판 지휘에 대해서 검사가 뭔가 주문을 해요. 오늘도 뭐라고 하냐면 최근에 이 벌어진 일련의 상황이 가족의 불화만으로 보기는 어렵다. 피고인이 법정에서 진실을 진술하지 못하게 하려는 조직적인 재판 방해 행위가 있다. 형사사법 체계를 흔들려고 하는 일련의 법정 외 시도에 대해서 안타깝고 유감이다. 그러니 재판부가 사안의 엄중함을 인식하시고 국선 변호인 빨리 선임해달라. 그리고 재판부한테 주문을 하는 거예요. 사안이 엄중해요, 재판장님. 어제 일은 난 모르, 뭐, 나 몰라라 하고. 그러니 어, 이 이화영 전 부지사 그리고 그 배우자의 사십 년지기 선배인 이 오늘 이 법정에 나와서 이화영 전 부지사와 짧게나마 대화를 하고 법정 밖에서 어제 상황을 알려준 이분, 이분이요, 법정에서 그런 모습을 보고 밖에서 어, 무슨 대화를 나눈 것인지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를 직접 들었거든요. 이분한테 기자들 두어 명이 같이 들었어요. 같이 한 일, 이십 분 듣고 나서 또 청사 밖에서 검, 법원 청사 밖에서 우연히 이분을 또 다시 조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들었어요. 설명 들은 얘기가 이겁니다. 설명 들은 얘기가 이거고, 이후에 수소문을 해서 어제 접견이 예정돼 있었다는 김모 변호사하고 직접 방금 전에 통화를 한 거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확인된 게 어제 접견이 예정돼 있었고 검찰이 소환 조사를 할 거니까 검찰청사에서 접견해라 했다가 그걸 취소하는 바람에 이화영이 뭐 변호인 접견을 거절했든지 안 그러면 이화영이 검찰청사에 오지 않는다고 해서 취소가 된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취소가 됐잖아요. 예정돼 있는 접견 시간 직전에 통보를 해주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러, 이러다 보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의 배우자나 이 지인이 보기에는 어, 검찰이 국선 변호사 체제로 끌고 가려고 일부러 변호인 접견을 방해하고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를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니야라고 충분히 의심할 만한 상황인 거죠. 검찰은 조직적인 재판 방해가 행위가 있다, 형사사법을 흔들려고 하는 일련의 법정 외 시도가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지만 법정 밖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검찰이 오히려 피고인을 회유 압박하고 있다. 이화영 전 부지사 본인이 구속재판을 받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배우자도 지금 입건이 돼 있고요. 아들도 입건이 돼 있고 검찰이 와서 딸의 결혼자금 관련된 자료까지 다 훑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가족들 그렇게 압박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 탈탈 털어서 기소하고 있고 구속시키고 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구속 상태에서 고립돼 있는 이화영 전 부지사 입장에서는 김성태를 통해서 슬쩍슬쩍 듣는 얘기, 김성태도 구속돼 있고 이화영도 구속돼 있기 때문에 뭐 법정에 출석하면서 또는 이거 어떻게 이게 그, 어, 이야기를 대화를 주고받는지 모르겠는데 김성태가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검찰이 나에 대해서 뭐 뇌물 사건 또는 횡령 배임 사건에 대해서 몇 건을 지금 추가로 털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이재명과 관련해서 뭔가의 진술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만약에 내가 진술한 것을 당신 이화영 당신이 부인하면 내가 당신한테 불리한 진술도 할 거다. 이러면서 압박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이 배우자의 주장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안팎에서 회유 압박 시도가 있다라는 정황이, 주장이 밖에서는 확인되고 있으니 검찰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지금 어제의 상황, 변호인 접견이 결과적으로 방해받은 상황, 이 상황을 놓고 보더라도 그걸 왜 검찰은 모르게 합니까? 이화영은 검찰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야, 이 그 김 변호사 검찰로 오라고 했으니까 검찰에 가서 조사받다가 접견해, 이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까지는 확인이 안 돼요. 갇혀 있으니까. 이게 사실 확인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사실 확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누가 접견을 하든 간에 검찰이 이런 얘기를 했었는지, 만약에 이화영 전 부지사한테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겸-, 검찰 입장에서는 고의든 실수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방어권을 직접적으로 침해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가 지금, 에, 복수의 에, 지인 또는 변호사를 통해서 지금 확인한 내용이고요. 오후에는 재판장이 더 이상 공전시키지 못하겠으니 예정된 증인신문을 진행하자고 해요. 어, 오늘 예정된 증인신문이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한 검찰의 제주신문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 입장에서는 피고인의 재반대신문도 할 수가 있는데 변호인이 없으니까 아마 재반대신문 하지 못할 것 같아요. 함께 기소되어 있는 방용철 전 부회장은 또 할 수도 있겠죠. 재반대신문을. 그럼 검찰의 주신문 과정에서 김성태의 입을 통해서 또다시 이화영 넘어서서 이재명 측에 뭔가 보고가 이루어졌다거나 우리가 방북 비용을 요청을 받고 대납을 했다거나 이런 주장이 다시 또 재생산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음. 이화영 측의 온전한 방어권은 지금 행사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어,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오후에 증인신문 예정이 돼 있으니까 오후 공판 또 마저 방청을 하기로 하고요. 그 상황에서 오후 공판 소식 또는 어, 이 접견, 결과적인 접견 방해, 예, 행위에 대해서 또 전해 듣는 소식이 있다면 여러분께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